다른 곳에서 헤매지 말자. 알뜰마켓 777과 함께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을 확인하세요. 가볍게 지출하고 풍성한 만족을 얻는 아이템들. 절대 후회 없는 쇼핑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한샘 핸디 원터치 접이식 스툴 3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접어 보관하고 필요할 때 펴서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의자입니다. 튼튼하고 예쁜 브라운 컬러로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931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아이끌레 웰컴 현관 발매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22% 할인가에 부드럽고 안전한 그레이 발매트를 만나보세요. 현관을 산뜻하게 미끄럼 방지로 안전까지 책임져 드립니다. 지금 바로 8,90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따뜻하고 고급스러운 마호가니 원목 발판으로 욕실, 현관 어디든 아늑함을 더해보세요. 8,900원으로 만나보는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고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롯데이라이프 다용도 발판 블루 중형. 시원한 블루 컬러가 돋보이는 실용적인 아이템. 다이소 발판을 찾으셨다면 이 제품도 훌륭한 선택이 될 거예요. 10,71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2단 쿠션 발받침대 편안함을 선물해요. 국내 제조 DSP 제품으로 40% 할인가에 득템하세요. 푹신한 쿠션감과 네이비 색상이 당신의 공간에 안정감을 더해줄 거예요. 29,800원에 발이 필요.